에드가는 기사단을 피해 칼데움 남쪽에 버려진 건물에 사람들을 숨겨주고 있어요. 그곳이라면 안전할 줄 알았지만 오스릭과 신문관들을 피할 수는 없어요. 그자는 절대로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기를 멈추지 않을 거예요. 가서 에드가를 도와주시겠어요? 언제나 선한 사람이었던 건 아니지만 지금은 선한 일을 하고 있잖아요. 속죄의 기회를 얻을 자격이 있어요. 에드가는 제 생명을 구했어요. 사실 전 칼데움에 살았거든요. 참회의 기사단 놈들이 제 고향을 휩쓸고 제가 아는 사람들을 대부분 살해했죠. 기사단 사이에서도 다툼이 있었어요. 저도 전부 본 건 아니지만 꽤 격렬한 싸움이었죠. 에드가는 그날 기사단을 떠났어요. 밤이 되자 에드가는 저희 몇 명을 이끌고 사막을 건너 안전한 곳까지 안내했고 그 뒤로도 사람들을 구하러 돌아가고 있어요. 잠도 안 자는 것 같아요. 에드가도 한때는 참회의 기사였고 사람을 죽였을지도 모르죠. 하지만 전 사람은 변한다고 믿어요. 믿어야만 하고요. 그 남자를 만난 적은 없어요. 무서운 게 없는 에드가가 그를 두려워한다는 사실만 알 뿐이죠. 오스릭은 기사들과 함께 칼데움에 들어온 신문관들의 수장이었어요. 북쪽에서 중요한 인물이었거나 누군가의 비밀을 아는 거겠죠. 오스릭에겐 이제 개인적인 문제가 되었어요. 자기 부하 중 하나가 신념을 버렸다는 사실을 견디지 못하는 거죠. 에드가를 놓아주진 않을 거예요.
이단자를 정화해라!
이건 오스릭의 소행입니다. 그자가 칼데움에서 무고한 자들을 학살하는 걸 봤지만 전 그자를 막지 않고 그냥 떠나버렸죠. 전 참회의 기사였습니다. 그건 이미 알고 계시겠죠. 저는 순아를 구하던 날 기사단에서 나왔습니다. 더 많은 이들을 구했어야 하는데 제가 칼데움에서 도망칠 것이 아니라 그를 죽였더라면 이 사람들은 아직 살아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제는 도망치지 않을 겁니다. 오스릭을 죽이러 돌아갈 겁니다. 목숨을 잃는 한이 있어도 빚을 꼭 갚겠습니다.
거기서 만나죠.
좋습니다. 함께 정의의 힘을 보여줍시다. 준비를 마친 후에 칼데움 관문 밖에 있는 시장으로 오십시오. 그 망할 녀석은 대가를 치를 겁니다.